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자, 정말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꾸준하게 네, 영어소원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오늘도 굉장히 좋은 명언 또 굉장히 좋은 컨텐츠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재밌게 같이 가보도록 해요. 자, 일단 날짜 확인해보는 걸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요, 십일월 이십이일 되겠습니다. November twenty-second 되겠고요. 자, 시간이 빨리 갑니다. 십일월도 거의 이제 말로 조금씩 조금씩 접어들고 있네요. 자, 근데 이렇게 십일월 말로 막 접어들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좀 우울하죠. 여러분 우울할 때 어떤 일 하십니까? 네, 오늘 약간 우울할 때 하는 일에 대한 얘기, 내용이 좀 네, 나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명언 하신 분들도 굉장히, 이 명언 하신 분도 굉장히 유명한 네, 프랑스의 사상가세요. 가볼게요, 일단은.
선생님 우울하세요?
아, 가을이잖아요. 가을이니까 제가 조금 약간 좀, 네, 우울, 우울은 아니고요. 좀 가을을 타는 것 같습니다. 네.
학생들은 좋을 수도 있겠네요.
왜요?
우리가 오늘 촬영하는 날 전날 수능 시험이 끝났잖아요.
네. 네.
지금 예, 예, 그렇죠.
아, 그쵸. 네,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학생들, 저 지금 날짜가 좀 약간 다르긴 하지만 이 촬영은 미리미리 좀 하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수능 보신 분들 지금 뭐 있겠네요. 수능 보시, 아, 그런 분들 지금 놀고 계시, 들어오시지 않으시겠, 아, 그렇겠죠. 어쨌든.
매일매일 해야 하니까 들어오셔야겠죠, 아무래도.
아, 그쵸. 그, 그런 분들 앞으로 또 열심히 대학 가셔서 열심히 하시면 들어오셔야 되는, 주변에 수능 보신 분 있으면 좀 약간 소개 좀 시켜주시고, 어쨌든, 그쵸. 가을 누군가에게는 좋은, 누군가에게는 또 가혹한 약간 그런 계절인데, 어쨌든 한번 가볼게요. 자.
원고대로 안 하니까 힘드시죠?
네, 자꾸 치고 들어오지 마세요.
<laughs>
빨리, 빨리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빨리 가볼게요. 자, when, 뭐 할 때, 뭐 할 때, I'm, 나의 존재와 상태가 attacked. Attack을 뭐요? 당하는 거죠. 내가 어택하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어택하는 게 아니라 어택을 뭐요? 당해요. 내가 공격당해요. 근데 누구한테 공격당해요? 제가 피디님한테 공격당하듯이 누구한테 공격당해요? By gloomy thoughts. Gloomy 하면 뭡니까? Gloomy, gloomy, 그죠? 아주 우울한, 암울한, 그죠? 아주 우울한 thoughts, 생각들에, 어, 생각들한테 어택, 공격당할 때, 공격당할 때 nothing, 없어요. 아무것도 helps, 돕습니다. Me, 어, 나를 도와요. 뭐, so much, 어, so much, 어, 그렇게, 그죠? 그러니까 무엇도 나를 막 그렇게까지 도울 수 없습니다. nothing이니까, nothing이니까. 돕는 게 없, 없다는 얘기죠. 그렇게 나를 돕는 게 없어요. 근데 뭐만큼, 어, 이것만큼 도와주는 게 없어요. 뭐, running to my books. 어, 내 책들로 러닝, 달려가는 것만큼 nothing helps me so much. 그것만큼 나를 그렇게 해주는 애가 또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것만큼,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것만큼 도움이 되는 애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뭐예요? 우울할 때 정말 책에 가가지고 책 읽은, 책 읽는 게 정말 최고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누가 얘기했느냐? 몽테뉴가 얘기했어요. 몽테뉴, 프랑스의 사상가죠. 근데 이거, 음, 이거 어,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되냐? 좀 애매하죠. 근데 약간 지가 묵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Montaigne, Montaigne이라고 읽습니다. 영어로는요. 근데 몽테뉴는 아마 프랑스어일 거예요. 근데 프랑스, 어, 프랑스 사상가 몽테뉴가 얘기했습니다. 르네상스, 르네상스기를 대표하는 어떤 철학자이자 문학가죠. 그래서 수상록이라는 책을 썼던 몽테뉴가 한 말, 정말 이렇게 철학가다운 얘기네요. 그죠? 아, 난 우울할 때 가서 책을 보면은 정말 우울한 게 다 없어집니다. 요런, 요런 내용. 여러분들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자, 자, 한번 가볼게요. 계속 해설문 이어집니다.
There are days. 날들이 있습니다. 날들이 있습니다. 근데 날들이 있습니다. 뭔가 어색하잖아. 뭐 부족해 보이잖아. 어떤 날들? 자세한 얘기 좀 해주세요. 날들이 있죠. 날들. 근데 어떤 날들? When 어떤 날이냐면은 when you can't get. 당신이 get 할 수 없어요. 뭐 어떻게 in a good mood. 어, 좋은 좋은 무드, 좋은 기분 안으로 get 할 수 없, 좋은 기분 안으로 get 취하다가 아니라 그저 존재와 상태가 가는 비동사와 친구들의 의미죠. 그죠? get, get은 항상 취하다라 생각하지 마시고 뭐 비동사처럼 쓸 수 있다는 거 말씀드렸죠. 당신은 항상 좋은 무드로 어, 좋은 무드인 상태로 갈 수 없는 갈 수 없, 아, 그 좋은 무드로 갈 수 없는 그런 날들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근데 그런 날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어떻게 no matter how hard you try. 니, 당신이 no matter 상관없이 how hard 얼마나 열심히 you try 얼마나 열심히 이렇게 노력하느냐와 상관없이 아, 나 기분이 좀 이상한데 나, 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좀 괜찮아져야지 근데 이렇게 하는데 그런 거와 상관없이 상관없이 그 good mood로 갈 수 없는 그런 날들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근데 요것도 요것도 이런 이러 이거 뭘 얘기를 하냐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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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학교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관계 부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관계 부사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요거 요거 뭡니까 뭡니까? 할 말 던지고 자세한 얘기 따라온 그 구조예요. 우리나라 말로 뭐예요? 좋은 좋은 기분이 될 수 없는 날들이 있습니다. 이거잖아. 좋은 기분이 될 수 없는 날들. 결국 할 말은 뭐예요? 날이니까. 날 던지고 days. 근데 days니까 그냥 when이 온 거예요. when. 날들 던지고 할 말 뒤따라온 거. 날들 날들인데 어떤 날들? 요런 날들. 그쵸? 할 말 던지고 뒤따라오는 구조라는 거. 그 구조를 먼저 보는 게 먼저예요. 먼저 그 다음에 더 자세히 들어가서 학교에서 뭐 관계 부사니 뭐니 배울 때는 아, 그 날들이니까 시간 시간을 이렇게 when이 쓰고 뭐 이렇게 오는구나 그런 거 알아두면 그 다음에 그 부분 자세, 자세하게 알아두면 더 좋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큰 그림 할 말 던지고 자세한 얘기 따라오는 구조라는 영어 기본적인 구조라는 거 그거를 꼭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계속 이어가 볼게요. Not even your friends. 어, 심지어 당신의 친구들도요. Can cheer you up. Cheer 하면 뭡니까? 북돋는 거죠. Cheer you, 당신을 up, 이렇게 위로 북돋아줘. 근데 북돋아 줄 수 not이니까 어, 없습니다. 심지어 당신의 친구들도 당신을 북돋아 줄 수 없어요. 그리고 또 어, clouds. Clouds는 뭡니까? 구름이죠. Clouds. Clouds 구름들이 hang over. Hang은 뭡니까? 걸려 있는 거죠. 매달려 있는 거. 근데 over 위에 걸려 있어요. 어디 위에? Your head. 당신 머리 위에. 구름이 당신 위에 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뭐 약간 그쵸, 우울하면 약간 먹구름이 낀 것처럼 하네. 나, 나한테만 먹구름이 낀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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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뉘앙스죠. 구름이 먹구름이 당신 머리 위에만 당신 위에만 이렇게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you just want, 당신은 just want, 그냥 원해요. 뭘 하길 원해요? To be alone. 이렇게 혼자 있기를 혼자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날들 있죠, 있죠. 근데 실제로 그래요. 근데 so 그래서 you reach, 당신은 reach. Reach가 뭐 어디 도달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그죠, 뭔가 손을 뻗다라는 의미도 있죠. 손을 그래서 뭔가 다, 당신이 행위 당신이 you reach 뻗어요, 뻗어요. 뭐를? For the Headphones. 헤드폰 뭡니까? 헤드폰, 그러니까 음악 들을 때 그는 헤드폰이죠. 헤드폰에게 뻗어요. 그리고 and your favorite, 내가 가장 좋아하는 씨디, 어, 씨디에 씨디에 손을 뻗습니다. 그죠? 또 or 혹은 you curl up. You 당신은 curl up, curl up 합니다. Curl up 합니다. 네, 일단 넘어가볼게요. Curl up 하면 약간 잘 안 그려지더라도 넘어가볼게요. 당신은 curl up 합니다. 어디에? Under a blanket. Blanket 안, 아래. Blanket은 뭡니까? 그죠? 담요죠, 담요. 담요 안에, 아, 아래 curl up 합니다. Curl up. 자, 일단 curl. Curl 하면 뭐예요? 우리 왜 그 머리 같은 거 새로 할 때, 야, 너 컬 잘 나왔다. 컬, 컬 죽인다, 야. 이런 얘기 하죠. 컬 뭐예요? 그 곱슬, 곱슬, 곱슬거리는 거, 그죠? 그 컬, 어, 곱슬 털, 이런 의미도 있고, 이렇게 곱슬해지는 거 뭐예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둥글게 마는 거, 둥글게 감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또, curl up 하면요, 꼭 알아두세요. 약간 이 둥글게 말 때 그 동사인데 둥글게 마는데 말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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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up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몸을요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리가 안 올라온 다리까지 이렇게 쭈그리 쭈그리고 앉는 거 있죠. 이렇게, 이렇게 몸을 둥글게 이렇게 아, 웅크리고 앉는 거. 약간 우울할 때 이렇게 웅크리고 앉는 거, 그죠? 약간 그런 그런 뉘앙스, 그런 그림, 그거를 curl up이라고 해서 당신은 curl up 어떻게 웅크리고 앉습니다. 몸을 이렇게 웅크리고 이렇게 딱 앉습니다. 요런 어, curl up이라는 거. 웅크려서 curl 꼬아서 up 하는 거, 이렇게 앉는 거예요. 그죠? 그 그림 딱 그리시면서 어, 그 blanket, 그러니까 담요 밑에 담요 밑에 이렇게 웅크리고 앉아서 근데 어, 누구와 함께? With your teddy old teddy bear. 어, 아주 오래된 teddy bear와 and a book. 어, 그리고 책과 함께 음, 이렇게 웅크리고 앉습니다. 라고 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오늘 약간 뭐 생뚱맞게 마무리 되네요. 그게 아니라 그 뭐요? 이렇게 우울할 때, 우울할 때 어떻습니까? 우울할 때 당신은 뭐예요? 때로는 그쵸, 내 좋아하는 음악, 헤드폰 이렇게 좋아하는 음악 이렇게 듣고 있던거나 아니면 우울하니까 그쵸, 어린 시절에 잘 이렇게 old teddy bear, 그쵸? 아, 다 있죠. 인형 하나, 내 좋아하는 인형 하나 이렇게 품에 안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어, blanket 밑에서 어, 담요 담요 이렇게 뒤집어 쓰고 책을 봅니다. 저 같은 경우 만화책 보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그렇게 우울한 날, 이렇게 그죠? 특히 비 오는 날 이렇게 blanket 밑에서 이렇게 curl up 해가지고 만화책 보는 거 좋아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어 그렇게는 하고 합니다라고 되면서 한번 어떤 뉘앙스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라는 어떤 뉘앙스가 담겨 있는 거죠. 이 마무리까지 한번 보면은 더 확실해지죠. Today, 오늘 I'll know. 나는 알 겁니다. 뭘 합니까? What to do. 뭘 할지. 뭘 할지를 알겠습니다. 뭐, 뭐 할 때? If I get the blues. 내가 get 취했어요. 뭐를? The blues. 그죠? Blue. Blue 하면 뭐예요? 원래 파란색인데 의미가 살짝 다른 의미가, 그죠? 우울한. 여기서는 the blues니까 우울함이죠. 내가 우울함을 가졌을 때, 그러니까 내가 우울할 때 내가 무엇 할지 알겠습니다.
I can take care. 나는 take care. 어떤 돌볼 수 있습니다. 뭐를? Of 번지는 뭐? Myself. 난 스스로를 돌볼 수 있습니다. 라고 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그쵸? 내가 우울할 때, 우울할 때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알고 내가 우울할 때는 그렇게 해가지고 잘 이겨내겠습니다. 라는 어떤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도 음, 우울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저 어떤 분들은 뭐 친구를 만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죠? 책을 읽으시는 분도 있고 그죠? 그냥 뭐 영화를 보시는 분도 있고. 근데 사실 그래요. 이렇게 정말 이렇게 오늘 얘기 나온 것처럼 스스로가 이렇게 우울하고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정말 자기를 다, 다 다독, 다독, 다독여주고 이렇게 스스로 잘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그런 사람. 사실 우울한 일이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살면서. 근데 우울할 때는 우울해지더라도 다시 잘 다독여주고 다시 이렇게 원상복구를 잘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정말 이렇게 아주 어떤 그 크게 성장해 있는 어떤 음, 마음이 넓은 사람이 아닐까. 음, 그게 성숙한 사람 아닐까.
요즘 우울할 땐 뭐 하세요?
저는 우울할 때 일을 열심히 합니다. 일을 열심히 하면은 아주 우울한 생각이 그냥 우울할 정신도 없이 일을 열심히 합니다. 네.
좋은 방법인가요?
네, 좋은 방법이에요. 네, 아주 긍정적인 어떤 이미지를 심기 위해서 네, 드리는 멘트고요. 사실 우울할 때는 저도 그냥 우울해해요. 그냥 멍 때리고 있기도 하고 영화 보기도 하고 뭐 다 똑같죠. 근데 최대한 많이 어, 갑자기 또 이렇게 최...
또 땀 흘리시는 것 같아서.
<laughs> 네, 네, 오늘 자꾸 공격하지
<laughs> 정말 이게 계획된 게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아, 네. <laughs> 그러시군요.
<laughs>
네, 어쨌든 근데 정말 우울해도 우울해도 우울한 게 저는 그렇더라고요. 우울함에 많이 빠져 있, 있었던 게 나중에 우울한 게 지나고 나면은 후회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빨리 우울할 때마다 빨리빨리 회복되려고 네, 많이 노력을 한답니다. 자, 빨리 여러분 공부하셔야 되죠. 공부, 공부죠. 공부하셔야 되니까 마무리 짓고 빨리 마무리 짓고 피디님 자꾸 치고 들어오시네. 마무리 짓고 네, 오늘 마무리도 꼭 하시면서 네, 정리 쭉 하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